임영웅, 트육대에서도 빛나는 비주얼, 막 찍어도 화보. 임영웅의 트육대 비하인드 컷이 공개됐다. 임영웅의 사복 차림과 체육복 차림 모두 빛이 나 팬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최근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영웅 and 트육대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이 게재됐다. 사진 속 임영웅은 겨자색 셔츠와 청바지, 트육대 트레이닝복을 입고서 열정적으로 대회에 임하고 있는 모습이다. 막 찍어도 화보 느낌이 가득한 임영웅의 비하인드 컷에 팬들은 사람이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다니, 임영웅 곱다고와 체육부장 임영웅 응원합니다. 넌 멋짐, 임영웅 매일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국내 광고를 섭렵한 임영웅이 최근 프랑스 시계 브랜드 브리스톤의 모델로 발탁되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케 했다. 브리스톤을 공식 수입, 유통하는 스타럭스 관계자는 임영웅과 1년간 계약을 했다며 지난 2016년 국내에 첫 선을 보인 뒤 국내 스타를 모델로 발탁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또 임영웅이 그동안 각종 화보와 방송을 통해 패셔너블한 모습으로 많은 호평을 받았기에 패션 브랜드 모델의 제격이라 평가했다면서 가수로서의 진정성 있는 면모뿐만 아니라 스포츠스타같이 스포티하면서도 건강하고 경쾌한 캐릭터로 강한 인상을 남겨 스포티시크를 표방하는 브리스톤 브랜드 이미지와 시너지 효과를 줄 것으로 판단했다면서 임영웅을 모델로 선정한 이유를 덧붙였다. 앞서 해당 브랜드 제품은 가수 이효리와 배우 조정석이 착용한 바 있다. 임영웅의 브리스톤 광고는 지면과 온라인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이젠 나만 믿어요. 가수 임영웅이 프랑스 시계 브랜드 브리스톤 모델로 발탁됐다고 브리스톤 수입 유통사 스타럭스가 19일 밝혔다. 임영웅과 스타럭스는 1년간 브랜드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 브리스톤은 지난 2016년 국내 첫 판매를 시작했다. 국내 스타를 모델로 발탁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브리스톤 측은 국내 한 언론을 통해 임영웅이 그간 각종 화보와 방송을 통해 패셔너블한 모습으로 호평받아 브랜드 모델의 제격이라 판단했다며 가수로서의 면모뿐 아니라 스포츠스타와 같은 스포티하면서 경쾌한 캐릭터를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다. 임영웅은 JTBC 아는 형님과 TV조선 뽕수나 학당에서 브리스톤 대표작 클럽 마스터를 착용하고 출연했다. 아는 형님에선 검정색 나일론 시계줄 장착 제품을 착용했다. 브리스톤 측은 임영웅이 제품을 착용한 후 회사와 매장 등의 제품 문의가 크게 늘어났다며 많은 팬들이 관심을 보이면서 브랜드 인지도도 올라갔다고 밝혔다. 임영웅 외에도 가수 이효리와 배우 조정석 등이 착용한 모습도 대중에 포착됐었다.
브리스톤은 까르띠에와 보메 메르시에, 제니스 등을 거친 프랑스 출신 브리스 조넷, 브라이스 조넷가 2012년 런칭한 브랜드다. 영국 북부 휴양지 노퍽, 놀포크의 작은 지방 브리스톤을 그대로 브랜드 이름으로 사용.